자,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이십오 번에서 에프엑스가 몇에? 이분의 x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이의 x승. 자, 여기 에프엑스야. 됐지? 자, 그런데 에이엔이, 에이엔이 에프엠분의 일 플러스 에프엠분의 이 플러스 점점점점점점점 가서 에프엠분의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프엠분의 n. 자, 요게 에이엔이래. 됐어? 자, 그랬을 때 시그마 n이 몇부터? 시그마 n이 일부터 몇 가지냐? 상윤? 이십? 이십? 이십까지 an. 얘를 뭐라 쓰자? P 플러스 Q 루트 이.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은, 자, 얘를 여기다가 n분의 일 넣어주고 n분의 이 넣어주고 해야 된단 말이야. 한도 끝도 없어요. 응? 자, 수능에서는 이 문제가 기역, 니은, 디귿이었거든, 원래. 응? 수능에서는. 자, 그래서 그 문제를 잘 기억하고 있던 사람들은 풀 수 있고요. 그걸 못 했던 사람들은 접근을 못했을 것 같아. 그치? 자, 요거예요, 요거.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일 빼기 x는, 자, 써봐. 기역에서, 기역에서 나왔, 거의 수능에서는 이게 기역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옳으냐 옳지 않냐 이거 했었거든, 원래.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디귿에서 이런 거 비슷한 거 푸는 거 문제였었거든, 수능에서는. 자, 에프엑스 몇이고? 이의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이의 x제곱이고요. 그치? 에프일 빼기 x는? 에프일 빼기 x는? 이의 일 빼기 x승 플러스 루트 이분의 몇이야? 이의 일 빼기 x승이죠. 그치? 맞아, 맞아. 왜 말을 안 해줘? 이의 x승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이의 x승 더하기. 자, 이게 분모 분자 몇을 곱해? 얘는 분모 분자에 이의 x승 곱해. 이제 이의 x승 곱하면 어떻게 돼? 여기 이가 되고요. 어? 이 플러스 루트 이 곱하기 이의 x승 돼요.
됐지? 됐지? 자, 얘 분모 분자 어떻게 돼? 루트 이로. 루트 약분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거 몇 나와? 몇 나와? 일 나와요. 바로 이 문제 포인트 바로 얘다. 일 나와. 계산해봐. 그래서 이 문제에서 중요했던 게 바로 뭐다? 에프엑스와 에프 일 빼기 x를 더하면 몇 나온다? 일 나온다. 여기 루트 이 약분되고 루트 이 되고 루트 이 되잖아. 없어지잖아요. 루트 이 약분하면 더하면 몇 나와? 정확하게 일 나와요. 바로 이 문제 포인트는 바로 여기 있었다. 그러니까 봐봐. 얘랑 얘랑 더 몇이야? 일이에요. 얘랑 얘랑 더하면 일이고 얘랑 얘랑 더하면 일이고 이렇게 이렇게 일, 일 되는 거란 말이야. 얘는 없어? 얘가 몇이기 때문에 얘가 일이잖아. 그러면 x에 여기가 영이 돼야 되잖아. 여기가 영이 없다고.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써보자. 응? 써봅시다. 에이 원부터 A 몇 가지니까? 음, 그럼부터는 이제 써보면 알아요. 에이 원, 에이 원은, 에이 원은 n이 몇일 때니까? n이 일일 때니까 에이 원은 여기다 일만 넣어주면 되네. 에프 일이네. 에프 일 몇 나와? 에프 일은, 어? 에프 일은 이 플러스 몇? 루트 이분의 몇이야? 이입니다. 이게 에이 원이에요. 자, 에이 투는? 에이 투는 에프 이분의 일 플러스 에프 일이 되는 겁니다. 됐지? 맞아? 맞아, 맞아. 맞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에이 투야. 에이 투는 여기다가 n이 이일 때니까 요 두 개 넣어야겠지. 그치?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에이 쓰리는? 에이 쓰리는 F 몇? 삼분의 일 플러스 F 삼분의 이 플러스 F 몇? 일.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 이건 써놓자. 얘 몇이니? 에프투는? 에프투 여기다가 루트 이, 루트 이 넣어주는 거니까 몇이야? 이분의 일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치? 에프일 여기다가 일 넣었을 때 여기다가 이분의 일 넣어주면 루트 이, 루트 이가 이분의 맞네. 그치? 이렇게 이게 에이투. 에이포는 에이포는 에프 사분의 일 플러스 에프 사분의 이 플러스 F 몇이야? 사분의 삼 플러스 에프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는 거라고. 이렇게 쭉 가서 A 몇 가지? 에이 이십까지입니다. 에이 이십은 에프 이십분의 일, 에프 이십분의 이 이렇게 쭉 가서 에프 이십분의 십구 플러스 에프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것들 다 뭐 할 거야? 이것들 다 뭐 할 거야? 이것들 다 뭐 할 거야? 더 할 거야. 알겠지? 자, 그런데 자, 요 원리에 의해서 봐봐. 요 원리에 의해서 요것과 요거의 합 몇이야? 이것과 이거의 합은 몇이야? 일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지? 자, 저 원리에 의해서 요 값과 요 값의 합 몇이야? 몇이야? 일이에요. 그리고 에프 이분의 일은 일 나온다는 거 잘 봐. 에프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 나옵니다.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됐어? 자, 마찬가지. 자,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몇 나오고? 일 나오고, 일 나오고, 일 나오고, 일 나오고 이렇게 간단 말이지. 맞아? 이거 싹 뭐 하면? 더하면. 얘들아, 얘들 딱 싹 뭐 한다? 더한다 생각해봐. 자, 얘들 다 더한다 생각해봐. 어때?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일단 얘는, 얘는 하나씩 하나씩 할게. 요 놈 몇 개 나와? 요 놈 몇 개 나오겠어? 스물 개 나와요, 스물 개.
요 값이 스물 개가 나와요. 맞아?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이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이가 몇 개가 나오고 스물 개가 나오고요. 됐지? 자, 얘들 잘 봐야 돼. 응? 요거 봐봐. 요 파란색 빼면, 얘 파란색 빼면 얘는 하나 남는단 말이야. 얘 파란색 빼면 몇 개 남아? 두 개가 남고요. 그치? 얘 파란색 빼면 몇 개가 남고? 세 개가 남는단 말이야. 맞아? 자, 자, 파란색 빼주면, 파란색 빼주면 얘 몇이고? 봐봐, 파란색 빼주면 몇이고? 파란색 빼주면 뭐 남았어? 얘는 영이죠. 얘 파란색 빼주면 몇이고? 이분의 일이고. 맞아? 얘 파란색 빼주면 몇이고? 합이 일이고요. 응? 맞아? 여기서 파란색 빼주면 몇이야? 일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에이 오는? 에이 오는 파란색 빼주면 몇이겠어? 에이 오는 파란색 빼주면? 에이 오는 파란색 빼주면 몇 나와? 이가 나와요. 이. 다섯 개였잖아, 원래. 근데 요 마지막 거 하나 빼면 네 개 남잖아. 근데 합이 항상 몇이니까 몇 나와? 이가 나와요. 그럼 이게 첫 번째 항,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간단 말이지. 이런 식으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 몇 개씩 묶어? 몇 개씩 묶어? 이렇게, 응? 이 플러스 몇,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지. 맞아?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개가 나와야 돼? 몇 개 나와야 돼? 열 개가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개 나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개 나와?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개가 나와? 이게 총 스무 개였으니까, 이게 둘둘씩 묶었으니까. 응? 둘둘씩 묶었으니까. 몇 개? 열 개 나오지? 이런 식으로 열 개가 나오는 거야. 이것들 뭘 구해야 돼? 이것들의 합을 구해야 되지. 이거, 이것들의 합을 구하면, 그래서 이것들의 합을 구하면, 이것들의 합을 구해야 돼.
그러면, 아이고, 내가 잘못, 잘못 묶었네. 내가 잘못 묶었지? 이렇게 묶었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묶어야 두 개씩 묶어주는 거지? 그치? 이렇게 두 개씩 묶는다고 하면, 맞아? 그래서 영 몇 개, 두 개, 일, 일, 두 개. 어? 여기서 이게 쭉 가는 거니까. 합 구해봐. 어떻게 돼, 합이? 합 구해주면, 어? 백. 백 몇 나온다고? 이거 계산 몇 나오지? 이렇게 계산해주면 이 빼기 루트 이니까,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 있었잖아. 이십에 이렇게 나오나? 그래서 몇이 돼야 되는? 사십 빼기 몇이야? 이십 루트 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 밑에 거, 저 파란색 빼고 다 더해주면 몇 나와? 파란색 빼고 쫙 다 더해주면 백. 몇 나온다고? 음. 백이십오? 백십오. 음. 이거 백십오 나와요. 알겠지? 백십오 나오지? 음, 백십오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뭐가 돼야 돼? 어? 백십오? 어, 아닌 것 같은데? 백십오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계산해봐야 되나? 사십오, 사십오에다가 얘니까 어? 백십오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이십에 사십이야. 사십이지? 이게 구십오 나오네. 일, 이, 사십오에다가 일부터 일이 일부터 팔까지 합. 음. 영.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그다음에 이 이렇게 다 되니까 음, 이렇게 두 개씩 묶어야 되잖아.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항이 어? 내가 이거 잘못 썼네? 세 번째 항이 몇 나와? 이거 빼고. 아, 이거 잘못, 여기서 잘못 썼구나. 어쩐지. 씨. 세 번째 몇 나오고, 일 나오고, 네 번째 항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나오죠? 이렇게 묶어야 되지? 맞지? 그러니까 여기 몇, 묶음 몇 개 나오니까 묶음 열 개 나오지? 그럼 열 개가 나오니까 사십오, 구십에다가 이분의 일이 열 개니까 맞네요, 구십오. 그래서 우리 다 더해야 되지? 그치? 다 더 몇 나와? 이거랑 이거 더해주니까 몇이야? 백삼십오 빼기 몇이 돼야 돼? 이십 루트 이.